안녕하십니까. 열정이 넘칩니다. 자, 오늘 설명드릴 재건축 아파트는 강동구 명일동에 있는 삼익그린 2차 재건축 아파트입니다. 자, 이 조감도는 굉장히 멋있게 되어 있고요. 여기는 이제 조합 설립이 21년 7월 5일 날 조합이 설립되어 있습니다. 배치도가 이렇게 되어 있고요. 기존에 이제 공원을 이제 끼고 이제 구역이 이제 설정이 됐어요. 그러면 토지 이용 계획을 보게 되면 이 공원이 저기 정비구역 안에 이제 포함됐다가 나중에 기부채납 형식이 되니까 기부채납 비율은 굉장히 이제 높게 표시가 되겠죠. 자, 현재 삼익그린 맨션이 지금 여기 보시면 5호선 명일역 우측편에 이렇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초등학교를 이제 끼고 있는 초품아 아파트고요. 그리고 왼쪽에는 이제 래미안 솔베뉴 아파트가 있어요. 이 솔베뉴 아파트가 예전에 삼익그린맨션 1차를 재건축한 아파트예요. 그리고 특징적인 게 여기가 이제 용도 지역은 3종인데 세대당 평균 대지 지분이 한 12평 조금 넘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재건축은 이제 됐긴 됐는데 평형 구성을 보게 되면 이제 어떻게 됐는지를 좀 알 수가 있어요. 저기 보시면, 자, 평형 구성을 볼게요. 전체 세대수가 이제 1900세대, 용적률은 이제 3종을 재건축했으니까 299% 이렇게 됐단 말이에요. 그래서 평형 구성을 보면 이제 44평이 12세대, 34평이 193세대, 32평이 252세대. 자, 25평을 보세요. 1136세대. 그리고 21평까지 이렇게 합치면 거의 1440세대 됩니다. 그러니까 전체 1900세대 중에 거의 1400세대 이상이 전용 5구 이하의 이제 소형 평형 위주로 이제 구성이 된다. 예, 그래서 요 솔베뉴 아파트 같은 경우는 제가 서울에 어느 정도 주변 시세가 이제 좀 비싼 그런 지역에서 이제 재건축을 할 때 거의 그 마지노선이라고 이제 설명하는 아파트, 대표적인 아파트가 이제 솔베뉴 아파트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 삼익그린맨션 2차 같은 경우는 1차보다는 대지 지분이 큽니다. 이제 평형 구성을 보게 되면 이제 18평부터 45평까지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세대당 평균 대지 지분이 당연히 크겠죠. 자, 그래서 중간 평형이 이제 30평, 전용 84가 지금 호가는 거의 16억, 거의 전고점이랑 거의 다 달랐, 거의 전고점 실거래가에 거의 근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5월 달에 10층이 15억 8,500에 이제 실거래가 됐다.
그래서 이제 대지 지분을 보게 되면 이제 세대당 평균 대지 지분은 16평. 그러니까 평형 구성 자체가 이제 그 8호 초과 평형이 있기 때문에 16평이 나오게 되고, 용도 지역은 이제 3종입니다. 기존 세대수가 이제 2400세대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제일 작은 평수 18평이 대지 지분 8.81평을 가지고 있고, 27평이 13.72평, 30평이 17.39, 45평이 32.16평을 가지고 있다. 근데 특징적인 거를 좀 보게 되면 요 비율이 이제 어떤 거냐면, 제일 작은 평수 기준으로 이제 대지 지분당 평당가표를 계산을 해봤더니 요 비율이 다른 아파트에 비해서 이게 감소되는 폭이 커요. 그 얘기는 뭐냐? 이 작은 평수, 제 18평형의 대지지분당 평당가가 이게 높게 평가가 되고 있다라는 것을 이제 알 수가 있었습니다. 자, 지금 정비계획에 대해서 이제 공람이 진행이 중이고요. 25년 5월 21일부터 6월 25일까지 진행 중입니다. 용도 지역은 이제 3종이고, 토지 이용 계획을 보게 되면 아까 공원이 있었잖아요. 보시면 기부채납이 19.7%인데 지금 공원이 17.2%로 높게 나오죠. 이게 기존에 이제 샘마을 근린공원이 구역 안으로 이제 포함이 돼 있고, 요거를 이제 다시 기부채납하기 때문에 기반시설 기부채납이 이제 높게 표시가 돼 있는 걸로 이제 알 수 있습니다. 자, 용적률을 보게 되면은 이제 정비계획 용적률이 248%고 법적상 안 용적률이 299.82%까지 재건축을 하고요. 최고 층수는 이제 40층. 그래서 신축 세대수가 3353세대고 임대가 348세대. 자, 비율은 10.38%고요. 토지 등 소유자가 2400명이고 일반 분양이 605세대. 그래서 일반 분양 비율은 이제 25.21% 정도로 나온다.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이제 평형 구성이 60 이하가 852세대, 60 초과 85 이하가 가장 많죠. 1996세대, 85 초과가 이제 505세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그래서 기존 평형이 이제 37평부터 이제 44평, 요 세대수를 합쳐보면 이제 420세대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85 초과를 이제 37평, 8평 하고 이제 44평 가진 사람은 이제 8호 초과를 이제 분양받을 수 있고, 그리고 약 보자 85세대 정도가 이제 30평 소유자한테도 이제 분양을 받을 수 있게끔 되겠죠.
그리고 전체 토지 등 소유자가 2,400명이고 요거 60 초과 평수를 다 합치면은 그 한 2,500세대 정도 된단 말이에요. 네, 그 얘기는 뭐냐? 제일 작은 18평을 가지고 있어도 그 한 74는 이제 분양받을 수가 있다. 이제 그렇게 보이고, 그래서 안전빵으로 이제 84를 받겠다 그러면 이제 30평 정도는 이제 가지고 있어야 84를 이제 분양받을 수가 있고, 85 초과는 이제 37, 8평부터는 이제 분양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공공시설 부지 그 순부담, 토지 부분을 보면 이제 6.07%고요. 요게 그 재건축 아파트에서 최근에 일반적인 비율이에요. 목동 같은 데들도 거의 6%대, 요렇게 이제 순부담이 잡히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건축물로 지금 공공청사를 기부 체납을 하는데 요거 환산하니까 이제 483.88제곱미터 이 정도 되고, 그 다음에 허용 용적률 인센티브 20%는 이제 공공보행 통로, 열린단지, 돌봄시설, 층간소음 해가지고 20%를 받았고요. 그 외에는 뭐 특별한 건 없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여기 강동구나 이제 송파구 같은 경우는 그 다른데 뭐 목동, 뭐 다른 강남권 이런 데는 그 분담금에 대한 추정 비례율이나 분담금에 대한 표가 나오잖아요. 근데 강동구하고 송파구는 그런 내용들이 이제 포함이 안 돼 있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래서 여기 삼익그린 2차 같은 경우도 이제 그 공람 공고문에 보면 이제 분담금에 대한 얘기가 없고 그냥 이제 기사만 좀 찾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국평 분담금은 2억 6천만 원대 이제 추산. 이게 언제 기사냐면 이제 5월 23일 기사란 말이에요. 그래서 40층으로 이제 3,353가구로 재건축을 하고, 자, 여기 보시면 이게 중요해요. 조합은 총사업비를 1조 8,575억으로 하고 평으로 환산하니까 888만 원이다. 그럼 이 얘기는 뭐냐? 그러면 이게 888만 원이 공사비, 우리가 얘기하는 평당 공사비가 아니고 이 전체 총사업비를 그 평당으로 환산을 해가지고 이제 888만 원이 나왔다라는 거예요. 야, 그러면 요거 기준으로 해서, 자, 전용 84 30평 가지고 있는 사람이 84를 분양받으려면 2억 6,454만 원 내야 되고, 27평 가진 사람이 74를 분양받으려면 2억 5천을 내야 된다. 이렇게 돼 있단 말이에요. 근데 얘가 지금 사업비가 888만 원이지 평당 공사비를 888만 원으로 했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자, 그래서 그러면 봐봐요. 여기 어디냐?
자, 전체 사업비가 자, 888만원. 얘가 이제 전체 사업비고, 그러면 여기에 보통 80%가, 아니, 총 사업비의 80%가 공사비 정도 된단 말이에요. 나머지 20%가 기타 사업비예요. 그럼 이렇게 계산을 하면 평당 공사비를 710만 원으로 계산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그 시공사들이 여기 강동구 명일동에 710만 원에 들어오세요. 그러면은 시공사들이 안 들어가죠. 여기 이 금액이면 요즘은 강북 저 외곽 지역도 시공사가 안 들어가요. 뭐 대표적인 거를 뭐 상계주공 5단지 같은 경우 거기가 780, 뭐 이 정도까지 올렸는데도 요번에도 막 시공사들이 입찰을 안 하고 막 하잖아요. 자, 그러면 얘가 당연히 공사비가 올라가야 돼요. 그러면 공사비가 올라가는 것만큼 당연히 분담금도 올라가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평당 710이 아니라 만약에 30% 정도 업을 시킨다. 그러면 900만원 초반, 요 정도는 돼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적어도 좀 싸게 한다 그러면 800 후반이고 한 900 언저리는 돼야 된단 말이에요. 그럼 이렇게 되면 전체적으로 공사비가 30%가 늘어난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거에 따라서도 기타 사업비도 같이 늘어난단 말이에요. 그러면 요 분담금도 결국엔 2억 6천, 뭐 2억 5천 이 금액은 절대 아닐 거예요. 그럼 요것보다는 최소 30% 이상은 분담금은 늘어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라고 그렇게 이제 좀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결국엔 이제 공사비 이제 증액분, 요게 이제 올라가게 될 거고, 그럼 일반 분양에 대한 내용도 없단 말이에요. 근데 일반 분양가를 이제 만약에 올리지 못하게 되면 결국엔 공사비 증액분에 대해서 이제 분담금이 늘어나게 된다. 그리고 이주비 이자랑 이제 분담금 이자는 당연히 최근에는 거의 다 조합원이 분담하는 걸로 돼 있으니까 조합원이 개별 부담해야 되고, 재건축 부담금까지 부담을 해야 된다. 그러면 아까 16억에 이제 30평에 올라와 있고, 분담금이 84 신청하면 2억 6천이고, 그럼 이주비랑 중도금 이자 요런 것도 뭐 한 1, 2억 될 거 아니에요. 그리고 재건축 부담금 요것도 뭐 예를 들어 한 1억이라 치고, 그리고 요 분담금도 한 1억 정도 공사비, 이제 공사비랑 기타 사업비, 전체적인 사업비가 올라가면 그거에 따라서 이제 그 분담금이 늘어나는 금액이 한 1억 정도 된다고 보면, 요거를 이제 다 합치면, 자, 18억 6천, 이주비하고 중도금 이자는 한 계산의 편의를 위해서 1억 4천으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합치면 4억, 그럼 20억, 그럼 요거 1억, 1억 하니까 대충 실매입가가 한 22억 정도 되는 상황으로 이제 보입니다. 그러면 이제 주변의 신축 아파트 시세랑 어느 정도 이제 갭 차이가 나는지를 체크를 하면 되겠죠. 이상으로 삼익그린2차 재건축 아파트의 정비계획을 이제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